안녕하세요, 윈드아재입니다. 다양한 콘솔 게임 소식들을 알아보는 하프위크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패미콤으로 출시됐던 횡스크롤 액션 알피지 월풍마전을 기반으로 하는 다크판타지 월풍마전 불멸의 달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에 한국어와 얼리 액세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에 스팀을 통해 얼리 액세스가 시작된 이 게임은 이천이십이 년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지역 제한 때문에 한국에서는 플레이할 수 없었지만 한국어화를 하면서 지역 제한이 풀려 현재 스팀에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월풍마전 불멸의 달은 다크판타지풍의 roguelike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투디 액션 게임으로 우키요에 스타일의 독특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초대 풍마가 용골기를 멸한 뒤 대대로 지옥의 감시를 맡아왔던 월시 일족. 그 일족의 이십칠 대 당주인 월풍마는 천년 만에 부활한 용골기 때문에 지옥의 봉인이 풀리고 그로 인해 이변을 잠재우기 위해 직접 지옥으로 향한다는 내용이 본작의 주요 스토리입니다. 캐릭터가 죽을 때 모든 장비를 잃어버린 채 시작 지점으로 돌아가는 로그라이크의 요소로 인해 제법 고난이도의 게임이지만 창, 양손 둔기, 이도류, 카타나 등의 다양한 스타일과 옵션을 가진 무기 파밍을 통한 다채로운 게임 플레이를 지향하는 메트로베니아와의 조화, 그리고 일본 요괴들의 모습을 한 거대하고 강력한 개성적인 보스들과의 전투는 게이머들의 도전 욕구를 자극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얼리 액세스 특전으로 디지털 아트 북, 오리지널 미니 사운드 트랙, 패미컴판 오리지널 월풍마전이 제공되고 있으며 관련 소식은 앞으로 유니아나 공식 에스엔에스와 코나미 공식 웹에서 지속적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월풍마전은 현재 스팀에서 얼리 액세스로 플레이 가능하며 이만 육천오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스위치로 발매하지만 미리 해보고 싶은 분들은 구매해봐도 좋겠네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일 디자이너이자 사진작가인
Judy A. Jurasek.
이 바이오하자드 사, 데빌 메이크라이 등의 게임에서 본인이 촬영한 사진을 무단으로 사용했다고 주장하며 손해배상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육 년 본인이 촬영한 천이백 장 이상의 텍스처 사진을 수록한 서페이스라는 사진 모음집을 이미지 씨디를 포함하여 출간했으며 이 책은 예술가, 건축가 및 디자이너를 위한 시각적 연구에 사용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상업적 이용에 있어서는 작가와 저작권에 대한 협의가 필요하지만 캡콤과 진행된 협의는 없었다고 합니다. 주라섹은 소송 자료를 통해 캡콤이 무단으로 도용했다고 추정되는 이백 개 이상의 사례를 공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발생한 캡콤 해킹 사건을 통해 유출된 캡콤의 이미지 파일이 서페이스에서 제공된 씨디에서 사용된 파일과 이름까지 동일하며 디자인의 유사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외에도 바이오하자드 사 로고나 건물을 디자인할 때 자신이 직접 촬영한 내용을 참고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해당 소송에서 주라섹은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에 등장하는 크리처의 디자인이 리차드 라포스트 감독의 영화 프랑켄슈타인의 군대에 등장하는 빌런의 디자인을 무단 도용한 저작권 침해 논쟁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이 소송으로 주라섹의 변호사는 저작권 침해로 인해 최대 천이백만 달러의 손해배상을 법원에 요구하고 있으며 캡콤은 소송 제기에 대해 알고 있으나 별도의 입장을 밝힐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팔 일 아크 시스템웍스가 개발한 쓰리디 격투게임 길티기어 스트라이브가 얼티메이트 에디션, 디럭스 에디션의 구성으로 플스포와 플스파이브로 출시되었습니다. 스팀판을 포함한 일반판은 유월 십일 일 출시되며 얼티메이트 에디션과 디럭스 에디션은 삼 일간의 얼리 액세스로 미리 즐겨볼 수 있습니다. 출시 이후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신규 캐릭터 추가, 팔월에 이전작에 등장했던 캐릭터 추가, 그리고 가을 이후에 세 명의 캐릭터 추가로 총 오 인의 캐릭터가 추가될 예정이며 이후에도 추가 스토리와 어나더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으며 앞으로 정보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출시 후 지속적으로 무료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으며 유월 하순에는 한국어 음성 더빙 또한 무료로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일정은 차후 공개 예정입니다. 개발사인 아크 시스템웍스는 이천십사 년 길티기어 이그저드 출시 이후 쓰리디이면서도 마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 카툰 렌더링 방식의 연출력과 기술력을 인정받기 시작했으며 이는 개발사의 이전 개발작인 드래곤볼 파이터즈를 통해서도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신작인 길티기어 스트라이브 또한 그 장점을 잘 이어받았으며 이십 년 넘게 이어온 길티기어 시리즈의 주요 등장인물 솔 배드가이의 스토리가 한국어 음성 더빙과 함께 대망의 클라이맥스를 맞이하게 될 예정이라 국내 팬들의 가슴을 더욱더 설레이게 할 것 같습니다. 지난 삼월 하순 소니는 공식 발표를 통해 구 세대 기기인 플스쓰리, 피에스 비타, psp 스토어의 지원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었습니다. 엑스박스의 하이호환은 리마스터에 가까운 추가 효과를 내는 등 계속해서 발전된 모습을 보이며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니는 현 세대에 집중하겠다는 입장으로 구 세대 기기의 각종 서비스를 종료하던 중 스토어 운영을 중단한다는 발표를 하여 많은 우려와 반발을 불러왔었습니다. 이에 대해 소니는 사월 이십일 플스쓰리와 피에스 비타는 계속해서 지원되며 피에스피만 예정대로 칠월 이일에 스토어 지원을 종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유월 팔일 아틀라스와 레벨 파이브는 판매 종료되는 psp 다운로드 소프트를 플스쓰리, 피에스 비타 스토어에서 계속 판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틀라스에서는 그로우 랜서, 페르소나 시리즈, 프린세스 크라운 등 십오 종, 레벨 파이브에서는 골판지전기 W, 골판지전기 부스트, 타임 트래블러즈와 같은 피에스피용 명작 게임들입니다.
패키지 판매 시장에서 점차 디지털 다운로드로 변해가는 현 게임계에서 스토어 지원 중단과 같은 이슈는 앞으로 콘솔 사후 지원에 있어 기업과 소비자 간의 신뢰를 크게 무너뜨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아틀라스와 레벨파이브 같은 유명 개발사의 지원은 비록 그 영향은 크지 않을지라도 아직은 개발사와 게이머 간의 유대감이 남아있는 것 같은 낭만적인 추측을 하게 합니다. 앞으로 다른 기업에서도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피에스피의 명작들을 오랫동안 즐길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국내외 콘솔 게임 정보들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하프위크 뉴스는 매주 목요일, 일요일에 업로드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신다면 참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